가정용 커피머신은 사먹는것과 맛이 같을까? 3종 비교. 위즈웰 반자동 커피머신은 사용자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. 1000W의 강력한 소비 전력으로 빠르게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고품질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베이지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1.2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여러 잔을 한 번에 만들기에 적합합니다. 또한 필터 3종이 함께 제공되어 다양한 커피 스타일을 시도해볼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사용 후 청소가 용이해 유지 관리가 간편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. 이 제품은 커피 애호가들에게 추천할 만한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빈크루즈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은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에 잘 어울립니다. 800W의 소비 전력 덕분에 빠르게 예열되어 바쁜 아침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350ml의 용량은 개인용으로 적당하며 진한 에스프레소를 간편하게 추출할 수 있어 커피 애호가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부드러운 거품을 만들어주는 스팀 기능에 만족감을 표시하며 간편한 세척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품질과 성능이 우수한 제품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커피 머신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솔리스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은 가정에서 바리스타처럼 커피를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960W의 강력한 소비 전력 덕분에 빠르고 효율적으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수 있으며 스팀 기능이 있어 부드러운 거품 우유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블랙 색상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크기도 적당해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조작이 간편하고 세척도 쉬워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커피 머신으로 매일 아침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입니다.